자, 안녕하세요, 플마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, 자, 오늘 저와 함께 그 뭐냐, 뭔, 아이, 나 이름을 까먹었어.
왜?
아, 이름을 까먹었어. 아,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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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아, 스켈레트론 플라임을 그냥 회복 포션만 빨고, 에, 한번 그 싸워보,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잡템 좀 넣죠. 어. 그리고 얘를 얻었습니다. 신성한, 어, 혹하는 히드라의 지팡이. 얘를 얻느라 얼마나 힘들었다고요? 얼마나 힘들었는데, 아휴, 엄, 엄청 힘들었지. 히드라를 소환해요. 일단은 자템 좀 넣죠. 자템 좀. 자, 넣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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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고. 어, 얘를 빨아야겠죠, 그래도? 어디다 넣어놨지? 어, 얘 있구만. 그리고 제가 어, 요놈을 잡아가 세상의 포식자를 잡아서 좀 노다가 좀 했어요. 예. 디스트로, 에이, <laughs> 아, 왜 계속 디스트로이아라고 하냐? 일단은 그, 아이, 아이, 빅씨 뭐야. 됐고, 어. 일단은 스켈레트론 플라임을 잡으려고 밤에 찾아네. 히드라 한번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드라는 요놈이에요. 우와. 아무튼 여기다 소환해놓고, 너 여기 있어라. 좀 더 앞에. 스. 음, 몇 분이지? 어, 지금 이가 어... 자, 칠, 팔, 구, 삼십. 됐다. 일단은 이걸 여기다 놓고, 어, 하고, 음, 여기다 놓고, 이 정도면 됐겠죠? 어, 자, 이 정도면 됐겠죠? 모르겠는데, 일단, 일단은 총은 별로 안 먹힐 것 같고, 아이, 아이, 뭐야. 우와, 거기서, 아유, 스켈레트론 플라임 좀 약하죠? 일단은 얘네들을 좀, 팔 좀 잡죠?
약한 치유에, 아, 강화네. 아야, 너무 약해. 스켈레트론 플라임도 약하죠. 아니, 벌써 끝나, 뭐. 아니, 벌써 끝났어요, 여러분. 아니, 한 번, 한 번 소환해보자, 한번. 음, 이번엔 <laughs> 태엽식의 서청을 한번 해, 갈겨볼게요. 오라라라라 A급이요, 렉. 잠시만요, 렉. 어, 총으로, 총으로 죽이니까 이게 렉이 걸려. 누가 총을 쏜다고? 총 쏘지 마라. 아유. 일, 또 이겼어? 아, 뭐야, 이러면 너무 쉽잖아. 아, 이러면 너무 쉽지. 음, 이번 얘로 잡아보자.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나가는 거네. 아, 다 약해, 다. 어떻게 하는 게 다 약해. 약해? 너무 약해 빠졌어. 아니, 왜요? 내가 강해서 그런가? 응, 지자랑 중. 우와, 스켈레트론 플라임. 일단 한 놈 또 치우고, 한 놈이 또, 어, 한 놈 남았네, 머리만. 자, 또 얻었죠. 아, 이 좋아라. 홍홍. 일단 요놈을, 에휴, 씨. 됐다. 일단 요걸로 갈기고, 스켈레트론 그냥 플라임, 스켈레트론 플라임을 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, 헤야. 안 아파, 근데. 음, 음, 뚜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. 야, 얘 히드라가 확실히 좋구만. 좋아. 히드라가 좋아. 두두두두두두두. 잠시만요. 얘로 한번 죽여볼게요. 얘가 공격력은 더 세니까 뭐. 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 기계 보스가 왜 이리 약해? 이게 보스가 맞아요? 근데? 너무 약한데? 음... 아, 벌써 끝났네. 찍었나? 오. 빰. 뚜두두두. 답답한 보다 서로 담대하는 게 주위에 아람들의 표정. 지금은 잠시 멈춰. 멈춰봐. 어, 야. 이천십오 년 이월 십일일 박스, 에, 플마 스켈레트론 플라임 여섯 마리를 잡다. 후. 써, 써, 붙여, 죽어, 죽어, 죽어. 후. 저기, 나이스. 스켈레트론 플라임 트로피. 어. 제가 방어력이 올라갔죠? 예, 팔십육으로, 팔십이었는데. 그것은 얘 때문이에요. 슈르마이트 때문에. 뭘 버리죠? 버릴 게 없는데, 일단 버릴 게 없는데, 버, 뭐, 버려야 되잖아. 아니, 뭘 버려? 버릴 게 없는데? 어, 어, 버릴 게 없네요. 어, 그냥 버릴 게 없어요.
우와, 어떻게 버릴 게 없어. 어, 어떻게 버릴 게 있네. 또 버려. 나이스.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. 자, 됐습니다, 여러분. 예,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thank you thank you. 자, 근데 좋아요와 구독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있던 사람도 있더라고요. 왜 모를까? 어, 히드라가 이게 완전 딱 처치해주네. 아유, 좋아. 자, 여기서 마치다. 어떻게 된 게 딱 십 분이네. 딱 십 분이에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 저장 좋아. 바이바이.